한 사나흘 비가 오시고 나서 어제부터 화창합니다. 오늘 고추를 두 번째 따면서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려고 핸드폰을 들게 됐습니다. 사람이 목표가 상실되면 삶의 의욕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누구나 바른 원, 바른 소원, 원을 세워서 멈추지 않고 나아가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해태심이 생기고 그러면 힘이 없어요. 다시 마음을 잡고 멈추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 일하는 것도 재미있고 또 하는 일마다 또 잘 되고 그럽니다. 최근에 와서 제가 많이 작년부터 올해까지 침체된 상황이었었는데 다시 용기를 내서 멈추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다짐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똑같아요. 몸을 갖고 있는 한은 누구나 힘든 상황이 닥치면 그게 근심이 되고 또 그로 인해서 본인이 세웠던 목표점이 뚜렷해지지 않죠. 놓아지게 되죠. 매진하지 않게 되죠. 그래서 안정된 거, 기본적인 안정된 것을 지키기 위해서 기도하고 수행하고 또 공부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심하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길은 항상 부처님 말씀대로 돌이키면서 가르침대로 실천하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계시면 같이 가지나물에서 점심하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평안하세요.